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고성능 하이엔드 게이밍 시스템입니다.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약 430만원 후반대 구성된 고성능 시스템입니다. 고객님이 부품을 하나하나 모두 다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부품이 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성이 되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PU 같은 경우는 인텔 9세대 프로세서인 9900K 모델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오버클럭은 따로 진행이 되지 않았어요. 고객님이 오버클럭 요청도 하지 않으셨고요. 뚜따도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 9세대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전력 제한만 풀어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왜냐하면 all-core boost가 굉장히 잘 터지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물론 이것도 cooling solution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을 때 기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 9세대 프로세서를 오버를 하실 분들이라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최소 ASUS에서는 막시무스급, MSI에서는 에이스 이상급의 메인보드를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오버클럭이 9세대 프로세서가 코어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전원부 디자인에 굉장히 민감하고요. 냉각 시스템에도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급 이상의 메인보드를 구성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ASUS사의 ROG STRIX Z390-F Gaming이라는 마더보드가 탑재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지스킬 트라이던트 Z RGB 8기가 총 2개 dual 채널로 3200MHz의 메모리, 16GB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고요. 메모리는 XMP 세팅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970 EVO M.2 250GB의 NVMe SSD와 웨스턴 디지털 1TB의 하드디스크가 고객님의 사용 환경에 맞게 세팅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aming 그래픽카드 중에서는 끝판이죠. MSI사의 RTX 2080 Ti 게이밍 X 트라이프로저라는 하이엔드 그래픽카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power supply 같은 경우는 시소닉사의 포커스 850W 80 플러스 골드 power supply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NZXT X72 크라켄 쿨러와 그리고 써멀테이크 Riing Plus 프리미엄 쿨러가 총 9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프리미엄 쿨러에 RGB를 제어할 수 있도록 써멀테이크 TT 싱크 허브를 추가로 구성을 해서 전체적으로 메인보드에서 RGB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된 시스템입니다. 뭐 사실 튜닝 비용이 만만치 않게 구성이 되었죠. 쿨러 금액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구성이 되었는데 고객님이 이렇게 하시길 굉장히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이 구성이 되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후면부 쿨러가 80mm 쿨러가 추가로 장착이 되었죠. 이것도 고객님이 추가로 구성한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브라보텍사의 트레저 X9 920T라는 타이탄 글래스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는 사실 ARGB 쿨러가 기본으로 6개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물론 ARGB는 auto RGB고요. 그 쿨러가 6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고객님께서 더 화려한 튜닝을 위해서 이렇게 쿨러들을 추가로 구성을 했고요. 기본 ARGB 팬만으로도 시스템 내부의 발열을 제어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시스템을 구성함에 있어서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로지 gaming 용도로 시스템을 사용하실 분들은 인텔 i7 9700K 프로세서로 구성을 하셔도 무방하시고요. 그리고 오버 안 하실 분들은 지금과 같이 기본 normal형 Z390 메인보드를 사용하셔서 전력 제한만 풀으셔가지고 시스템을 사용하시면 all-core boost가 잘 터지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역시 2080 모델만으로도 어지간한 게임은 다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도 2080으로 구성하시면 충분히 더 낮은 가격대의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고려해서 부품을 조금씩만 변경하시면 게이밍을 즐길 수 있는 고성능 시스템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정 모르시겠다 라고 하시면 양컴 카톡 컴박스 0, 컴박스 3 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